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따끈따끈한 신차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왼쪽에 있는 차는 저희가 직접 구매한 아반떼 가솔린 모델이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차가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과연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언급을 드리지 않으면 어떤 모델이 하이브리드인지 모르실 거예요. 예전만 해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굉장히 특별한 디자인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억지로 나는 조금 더 달라, 나는 친환경적이야 라는 디자인 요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휠 디자인도 공력 성능을 위해서 조금 더 막혀 있고, 헤드램프 커버, 테일램프 커버도 좀 남달랐습니다. 엠블럼 같은 것도 곳곳에 하이브리드 엠블럼들이 붙었는데, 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가솔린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 지금 등급도 거의 비슷한데 다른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외적으로 다른 부분들이 정말 없고, 심지어 휠 사이즈, 타이어도 동일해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엠블럼 이런 것도 이제 없습니다. 외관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내 디자인도 다를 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원가 절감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또 다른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연구 개발 시간도 필요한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라고 엄밀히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아반떼 디자인이 좀 매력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 모델도 특별한 디자인을 갖진 않았지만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아반떼 디자인은 이 선이 굉장히 강조가 돼 있죠. 단순히 직선이 아니라 기하학적 무늬를 가지고 있는 선들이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잘 연결이 돼 있는지, 단차가 없어야 이런 것들이 더 예쁘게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저희 아반떼 같은 경우는 단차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고요. 이 최근에 나온 모델도 여전히 조금씩 어긋나는 부분들이 눈에 띕니다. 보닛을 보면 보닛이 펜더를 살짝 덮고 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쭉 보닛이 내려오는데 이쪽 부분이 이렇게 잘 안 맞는 부분들도 있어요. 지금 이 신형 모델은 그런 부분이 훨씬 더 낫죠. 디자인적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하이브리드를 위한 에너지 흐름도 정도만 별도의 메뉴가 있을 뿐이에요. 나머지 구성은 전부 동일합니다. 제가 차이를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옵션 사양에 따라서 투톤 컬러와 이 원톤 컬러가 어떤 느낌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투톤을 보니까 확실히 투톤 컬러가 예쁩니다. 화사한 느낌도 들고 조금 더 차가 한 등급 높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이 원톤과 투톤은 색상만 다른 게 아니라 쓰인 소재도 조금 다릅니다. 인조가죽이 쓰인 부분이 있고 직물이 쓰인 부분이 있어요. 이 직물 같은 경우는 이 도어 트림뿐만 아니라 1열 시트의 뒷부분도 이렇게 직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만졌을 때 촉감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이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비교했을 때도 저는 이 직물의 감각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분한 느낌도 들고 따스한 느낌도 들고요. 실내에서 뭐 담배를 핀다거나 뭐 그런 냄새 같은 거는 좀 많이 배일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운전석과 보조석을 나눠주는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도 이렇게 색상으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데 굉장히 예뻐요. 근데 저 부분이 실제로 사람이 타게 되면 무릎이나 다리가 좀 많이 닿는 부위거든요. 그런데 마감이 특별하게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냥 굉장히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우레탄 소재를 쓰거나 좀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주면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뒷좌석이 좁은 것도 없습니다. 애초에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염두를 해두고 만드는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배터리를 어떤 곳에 넣을지까지도 고려를 하고 만든 뼈대입니다. 배터리는 이 시트 밑 공간에 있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크게 활용되는 공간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뒷좌석 공간도 일반 모델과 하이브리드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조금도 손해본 부분이 없어요. 트렁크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예전 하이브리드는 배터리도 굉장히 컸고 위치도 시트 등받이 뒤에 있거나 좀 애매한 위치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이 트렁크 공간에서 손해보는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부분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시트를 폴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실용성 측면에서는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과 다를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자체도 갈수록 용량은 커지고 있지만 크기는 작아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는 예전에 단점으로 지적받았던 것들이 조금씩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손잡이 없는 건 여전하네요. 네, 겉모습은 하나도 다르지 않지만 이 알맹이는 완벽하게 다릅니다. 엔진룸 구조도 다르고요. 브레이크 시스템 이런 부분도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파워 유닛이 들어가 있고 ECU 시스템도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과 달라요. 그리고 이제는 전기 모터로 브레이크 시스템을 작동시키기 때문에 마스터 실린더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12V 배터리도 지금 앞쪽에 위치해 있지 않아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 모터도 추가됐고 이런 유닛도 추가됐고 그리고 배터리도 추가돼서 전반적으로 무게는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압선들이 꽤 무거운 편이에요. 이런 것들이 촘촘하게 배터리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는 훨씬 더 무겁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 뼈대 부분들은 전부 동일합니다. 그리고 뼈대 부분을 처리한 것도 동일해요. 이 새로운 플랫폼 같은 경우는 애초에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일반 모델까지 전부 고려를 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나머지 설계들은 어떤 시스템을 넣어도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네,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현대차 그룹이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중에서 연료 효율이 가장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엔진도 작고 앳킨슨 사이클을 쓰고요. 그리고 DCT 변속기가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오닉 그리고 코나 하이브리드와 동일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공인연비가 리터당 20km가 넘어가죠. 그리고 제가 연비 측정을 계속 촬영하는 내내 하고 있고요. 놀라운 부분은 기름이 가득 찬 상태에서 거의 1000km 정도를 갈 수 있더라고요. 제가 자차를 1년 동안 한 5000에서 6000km 정도 타거든요. 그렇게 단순 계산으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탄다면 아마 1년에 주유를 6번 정도 하지 않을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어진 자동차입니다. 네, 하이브리드는 결국에는 이 엔진의 동력을 보조해 줍니다. 그래서 출발할 때 그리고 cruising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을 많이 줘요. 엔진과 전기모터의 합산 출력으로 한 140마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주행하면서 그 140마력을 느낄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좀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엔진과 전기모터가 최고 출력이 발휘되는 시점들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두 가지 시스템이 전부 최고의 힘을 내는 상황을 만들기가 쉽진 않을 수도 있어요. 스포츠 모드, 그리고 기어는 S 모드로 달릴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기록이 잘 나왔어요. 이제는 torque steer 이런 것들도 느껴지지 않고요. 휠 스핀 이런 것도 없습니다. 지금 두 번째 시도는 갭 차이가 어느 정도는 있네요. 자, 이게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정확한 제로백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저희는 지금 하이브리드와 일반 모델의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주행과 연비 이런 것들도 끝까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 그리고 기어 노브를 S 모드로 설정했을 때는 확실히 이 밀어주는 느낌이 강하게 됩니다. 차가 갑자기 뿅 튀어나가는 느낌들이 종종 들어요. 그때가 이제 전기 모터가 도와주는 상황이거든요. 전기 모터가 굉장히 작은 편이지만 그 토크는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순간도 일반 가솔린 모델보다 훨씬 더 빠른 거죠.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반 가솔린 모델과 다르게 multi-link 시스템이 적용이 됐죠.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고성능을 지향하는 모델 multi-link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느낌 차이가 꽤 큰 편이에요. 제가 K3GT를 산 이유 중에 하나도 단순히 엔진뿐만 아니라 이 multi-link가 들어가기 때문이거든요. 승차감 차이도 크고 코너에서 받아주는 한계 능력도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서킷에 가서 극한의 주행을 하게 되면 단번에 티가 나요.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일단 차체가 더 무거워졌고 뒤쪽에 실리는 하중이 더 커졌습니다. 굉장히 굵은 전선들도 밑바닥에 깔려 있고 큰 배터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torsion beam보다는 multi-link가 훨씬 더 좋을 것도 같고요.
이렇게 좀 부하 걸리는 소리들이 들리죠. 엔진 회전수가 높아지면요. 역시 하이브리드 모델은 엔진 회전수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일반 모델들은 주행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도 달라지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계기판 디자인이 달라지지가 않고요. 별도의 에코 모드도 없습니다. 1.6 스마트 스트림 엔진과 무단 변속기가 적용된 아반떼 일반 모델에 비해서는 가속하는 느낌이 훨씬 더 경쾌합니다. 이런 언덕에서도 힘이 꾸준하게 발휘가 되고 있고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의 순발력, 이런 winding road에서의 능력은 일반 가솔린 모델보다 더 좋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의 전기 모터는 속도가 높아질수록 그 영향력이 미미해집니다. 또 그 이상의 계속되는 고속주행에서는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또 다른 양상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낮은 속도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속도가 높아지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전기 모터는 힘이 점점 수그러들 거고, 기본적으로 애킨슨 사이클 엔진은 출력이 낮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이 더 호쾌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제는 막바지 연비 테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테스트도 여러 차례 진행을 했고, 고속주행도 많이 했고요. 간단한 winding도 돌아봤습니다. 그런 종합적인 상황에서도 리터당 20km가 넘는 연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마 이제 자유로를 타고 한 30-40km를 더 달리면 연비는 계속해서 높아질 거예요. 현대차는 분명히 이 하이브리드에 있어서 후발주자지만 독자적인 스타일로 하이브리드를 빠르게 발전시키고 있는 건 분명하고요. 이제는 다양한 powertrain을 지닌 하이브리드를 만들 정도로 기술력도 많이 축적이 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연비 하나만큼은 정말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새로운 플랫폼에서 만들어진 최근 현대차들을 타보면 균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무게중심도 꽤 낮게 설계가 돼 있고, 예전처럼 스티어링 휠의 반응이 느리거나 정확하게 표현되지 못하는 부분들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는 속도에 따라서 스티어링 휠의 무게감이 달라지는 것도 꽤 자연스럽게 됐고요. 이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확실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굳이 여러 가지를 신경 쓰지 않아도 좋은 연비가 나온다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지금처럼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를 정속주행할 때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는 엔진을 계속 써야 돼요. 그래야 속도를 유지를 시켜줄 수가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EV라고 떴죠. 그리고 에너지 흐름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속도는 유지되거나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데 엔진을 결코 돌리지 않습니다. 지금 배터리를 적극적으로 쓰면서 전기 모터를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작은 편이거든요, 하이브리드는. 그래서 방전도 빠르지만 충전되는 것도 빨라요. 엔진을 조금만 돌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하는 동안에 배터리는 계속해서 빠르게 찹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연비가 좋아지는 건 사실이고요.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차가 멈춰 있다가 운동을 하기 시작했을 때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도 적극적으로 전기 모터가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엔진은 훨씬 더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시속 80km가 넘는 상황에서도 엔진을 돌리지 않고 EV 모드로만 달리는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반떼는 이 준중형 세그먼트에 딱 맞게 방음 처리가 그렇게 꼼꼼하게 돼 있진 않아요. 전기 모터만 돌아가는 상황, 한마디로 전기차거든요. 뭐 노면 소리도 크게 들리고, 뭐 바람 소리도 꽤 크게 들리고, 옆에 지나가는 트럭들, 이런 차들의 소리도 꽤 들리는 편입니다. 이거는 뭐 아반떼의 문제라기보다는 세그먼트의 한계를 어느 정도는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를 위한 주행은 아니었고요. 단순히 리뷰를 촬영하는 과정을 통해서 100km 이상을 달렸는데 리터당 23km 정도 연비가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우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심, 고속도로 따질 거 없이 모든 환경에서 분명히 좋은 연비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아반떼 N이나 아반떼 N라인을 고려하시는 분이 이 하이브리드 모델과 일반 모델을 고민할 것 같진 않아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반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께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비싸요. 뭐 옵션 다 넣기 시작하면 아마 이 시승차도 거의 3천만 원에 가까울 겁니다. 부담스럽잖아요. 아반떼인데 3천만 원이라니. 처음부터 가격을 보자마자 꺼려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 사치스럽다고 여겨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연비 몇 번 좋아봤자 본전 뽑으려면 굉장히 오래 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현실적으로 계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좀 꼼꼼하게 따져보실 필요는 있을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의 풀옵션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풀옵션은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그거를 기름값으로 본전을 뽑는다 생각하시면 결코 하이브리드를 살 수 없습니다. 네, 어차피 자동차를 살 때는 좀 많은 투자를 하면서 사게 되잖아요. 거의 뭐 3천만 원 현금을 딱 다 갖고 있는 상황에서 사는 게 아니라 뭐 할부 시스템을 이용하기도 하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면서 자동차를 사기 때문에 어쨌든 분할해서 가격을 내는 상황에서는 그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 내 주행 패턴이 어떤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나는 매일매일 장거리를 많이 달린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분명히 하이브리드가 주는 이점이 큽니다. 네, 고속도로 통행료나 공영주차장의 주차료 이런 부분에서도 감면을 받는 부분이 있고, 연비 측면은 차이가 좀 많이 날 거예요. 저희가 타고 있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여러 직원들이 돌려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안 좋은 주행 상황을 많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평균적으로 연비가 리터당 15km 정도 나와요. 이것도 꽤 준수하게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진짜 타고 얌전하게 운전만 한다면 연비 차이는 꽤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이 단순히 가격표를 따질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식으로 자동차를 운용하는지, 그리고 나는 자동차를 운용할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따지면서 하이브리드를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비싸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진 가치가 자기한테 딱 맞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이 동급 모델, 이 준중형 모델 중에서는 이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은 없습니다. 네, 거의 뭐 답정너 수준이에요. 정말 아반떼는 뭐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자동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비판도 많이 받고 있지만 아반떼가 가지고 있는 상품성이나 잠재력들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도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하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